오는 8월 7일 목요일 밤 9시 첫 방송되는 SBS 신작 예능 한탕 프로젝트 마이턴이 박지현의 캐릭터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1등만 기억하는 세상이라며 제대로 왕좌에 올라보겠다는 박지현의 진심 어린 외침이 웃음과 공감을 자아냅니다. 공개된 티저 영상은 멋들어진 슈트를 입고 횡단보도를 걷는 박지현과 멤버들의 모습에 눈길이 갑니다. 트로트 오디션 2등 출신인 박지현은 이번 마이턴을 통해 1등 이상의 존재감을 남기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1등만 기억하잖아요. 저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멘트에서는 주인공 자리를 향한 그의 귀여운 야망이 느껴집니다. 박지현은 노래, 춤, 무대 장악력까지 기본기는 확실하지만 가끔 엉뚱한 매력으로 웃음을 자아내는 반전 캐릭터로 섹시한 춤선의 청순한 눈빛, 그리고 다소 엉뚱한 행동까지 묘하게 중독적인 매력이 박지현의 무기입니다. 특히 박지현은 이번에 다 걸었어요라며 마이턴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자존심을 걸고 한탕해보겠다고 밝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박지현의 마이턴 합류 소식 이후 벌써부터 기대가 가득하다며 박지현을 빨리 보고 싶다고 티저만 봐도 기다려진다 등 팬들의 기대 가득한 반응이 쏟아지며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오는 8월 7일 목요일 밤 9시에 첫 방송될 SBS 한탕 프로젝트 마이턴에서 박지현의 또 다른 매력이 공개됩니다.